세팍타크로는 동남아시아 전통 놀이문화로 말레이시아어로 발로 차다라는 뜻의 세팍과 태국어로 공을 의미하는 단어 타크로를 합쳐 1965년 명칭을 세팍타크로로 통일하였습니다. 경기에는 레구, 더블, 쿼드의 경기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각 경기 방식의 팀 이벤트, 후프 이벤트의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공인구로는 남자용 공과 여자용 공이 있습니다. 사용자에 따라 공의 무게와 크기, 탄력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1998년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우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세팍타크로협회는 세팍타크로를 국민에게 널리 보급하여 국민의 체력 향상과 건전한 운동정신을 배양하고 우수한 경기자를 양성해 국위선양을 도모하고 민족 문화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창립되었습니다. 대한세팍타크로협회는 세팍타크로 저변 확대 및 경기력 향상을 위한 팀 창단, 국제대회 입상 및 종목 경기력 향상을 위한 선수 육성, 시도 지부 육성 및 지원을 통한 팀 창단 및 선수 발굴 추진을 위한 시도 육성, 동호인 선수 수준에 맞는 경기 방법 개발 및 통합체육회 출범에 따른 동호인 육성, 국내 대회 유튜브 실시간 중계방송 등 다양한 홍보활동 등의 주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세팍타크로협회는 세팍타크로 All Together Now 라는 비전과 대한민국 세팍타크로의 저변 확대와 국제 경쟁력 강화라는 미션을 이루기 위하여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